YBM HSK 전략의 신 오 급 쓰기 제일 부분 이십육 강 보어. 네, 여러분, 이십사 강, 이십오 강은 수식어인 부사어와 관형어를 살펴봤는데요. 이 이십육 강에는 또 보충해주는 낱말이 있어요. 그것을 보어라고 하죠. 보어는 술어 뒤에서 보충을 해주는 낱말이면 다 보어라고 합니다. 그러면 술어 뒤에 올 수 있는 것은 목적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목적어가 아니면 다 보어가 되겠죠. 예. 보어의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만약에 보어 뒤쪽에 목적어가 아닌데 만약에 보어 뒤쪽에 어떤 단어가 붙어 있었으면 이미 일어난 결과를 나타내 주기도 하고요. 또 보어 뒤에서 방향의 의미가 있는 단어가 쓰였다면 방향보어라고 하고요. 뭐뭐 할 수 있다, 없다라는 가능의 의미도 있고요. 그 다음에 매우 뭐뭐하다 했을 때 정도를 나타낼 때 술어 앞에 쓰면 정도 보어라고 하지만 술어 뒤에 쓰면 정도 보어라고 합니다. 상황, 상태를 나타내주는, 보충해주는 정태보어. 만약에 술어 뒤에서 숫자, 양, 수량이 나온 경우에는 수량보어. 그 다음에 전치사구 보어가 있는데요. 전치사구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원래 주어와 술어 사이에 부사어 자리에 쓰인다고 배웠는데요. 몇몇 전치사구는 이 술어 뒤에 쓰일 수가 있어요. 만약에 전치사구를 술어 뒤에 썼다면 이것도 보어니까 전치사구 보어라고 하는 겁니다. 출제 빈도수를 살펴보면 정도보어와 전치사구 보어가 출제 빈도수가 제일 높고요. 나머지는 위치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우리 이십육 강에서는 출제 빈도수가 가장 높은 정도보어와 전치사구 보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략 일 다시 일은 정도보어인데요. 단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또 나왔네요. 어, 이 단어가 자꾸 나오는 이유는 반복 출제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행동 혹은 활약, 동사로는 활약하다, 格外, 유달리 매우, 정도부사고요. 시합 참가자, 参赛者, 그 다음에 형용사 술어, 出色, 뛰어나다, 출중하다, 突出도 있고요. 예. 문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략 일 다시 일은 정도보어인데요. 일단 제목을 잠깐 보시면요. 동사 술어 뒤에 목적어가 아닌 다른 단어가 있으면 다 보어라고 해요. 그런데 정도보어라는 것은 정도, 말 그대로 매우, 비교적, 어, 대체로, 정도의 의미를 나타냈을 때 정도 보어라고 하는데 술어 뒤에 쓰는 것을 정도 보어라고 합니다. 그러면 보통 예를 들어 很 정도 부사, 그 다음에 정도 부사는 보통 형용사 앞에 붙여 쓰잖아요. 很 형용사의 형태가 술어 뒤에 쓰이는 것을 정도 보어라고 하는데요. 이때 반드시 정도 보어를 나타내는 단어 的자를 동사 술어 뒤에 붙여주어야 합니다. 기본 문형이에요. 그러면 이 단어를 한번 살펴볼게요. 表现은 명사 혹은 동사, 的가 있고 格外가 있는데 이 的자는 사실 문장 중에서 得, 뭐뭐 해야 된다라는 조동사로도 쓰일 수 있거든요. 구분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제시어에서 的자가 있고 格外처럼 정도 부사가 있으면 이것은 십중팔구 정도 보어 문제일 확률이 높습니다. 정도 보어라는 가정하에 풀어봅니다. 지시대명사, 양사명사는 음, 명사 형태로 주어 아니면 뭐 목적어 자리에 쓰겠죠. 出色, 형용사 술어는 정도 부사랑 함께 씁니다. 아, 여기서 格外는 정도 보어가 아니라 정도 부사가 되겠네요. 정도 부사는 형용사 술어 앞에. 문제를 봤더니 的랑 格外가 같이 있어요. 그럼 일단은 格外出色는 붙여 쓰시고요. 이 구조조사 的자는 동사 뒤에 붙였습니다. 이 중에서 동사를 쓸 수 있는 것은 表现이기 때문에 表现的, 음, 그 뒤에 정도보어 格外出色라고 쓰죠. 어, 활약이 유달리 뛰어났다, 출중했다. 누가요? 주어는 那位参赛者가 되겠네요. 那位参赛者表现得格外出色. 그 참가자는 유달리 출중한 활약을 했다. 정도보어의 기본 문형입니다. 이렇게 정도보어는 동사 술어 뒤에 的자를 붙여 쓰고 그 뒤에 정도보어 형태인 정도부사 형용사를 쓰면 됩니다. 다음 비슷한 적용 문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단어, 항목, 종목, 프로젝트, 项目. 어, 이 项目라는 단어도 쓰기 일부분에 단골로 나오는 단어예요. 顺利, 순조롭다라는 형용사 술어로도 쓸 수 있지만 이 顺利는 술어 앞에서, 술어 앞에서 순조롭게 서술어하다라는 부사로도 쓸 수 있는 단어예요. 그 뒤에 的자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됩니다. 생략이 가능합니다. 진행하다, 进行. 네, 진행하다라는 단어는 뒤에 목적어 자리에 두 글자로 된 동사성 어구가 나옵니다. 동사성 어구라고 하는 것은 명사도 되고 동사도 되는, 예를 들어서 讨论, 토론하다 라는 동사로 쓸 때는 목적어를 토론하다라는 뜻인데 进行이 있다면 토론이라는 명사로 쓰여서 토론을 진행하다 라고 써야 합니다.
하나만 더 볼까요? 调查, 조사하다라는 동사로 쓸 수 있는 단어. 목적어를 조사하다 라는 동사로 쓸 수 있는데 进行이 있으면 조사를 진행하다 라는 동목 구조고요. 다 가능해요. 研究, 연구하다, 목적어를 연구하다라는 동사로 쓸 수 있지만 进行이 있다면 进行研究 연구를 진행하다라는 동목 구조죠. 단어 살펴보시고요. 문제 확인하겠습니다. 문제에서 일단 非常이라는 정도 부사랑 的자가 있네요. 그리고 顺利라는 형용사도 보이고요. 이 문제는 정도 보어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면 구조조사 的자는 동사 뒤에 붙여 쓰겠죠? 음. 이렇게 进行的 진행을 한 것이 진행을 했는데 그 뒤에 정도보어는 정도부사, 형용사, 술어의 형태 非常顺利 아주 순조롭게 진행했다. 무엇이요? 项目 프로젝트가. 프로젝트는 아주 순조롭게 진행되었다. 项目进行得非常顺利. 다음 전략 삼 다시 이를 살펴보겠습니다. 교실, 教室, 책가방, 书包. 네, 중요한 단어가 나왔네요. 忘在.忘은 잊다, 어떤 일을 잊어버리다 라는 동사인데 동사 뒤에 전치사 在가 붙어 있어요. 잠깐 간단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우리가 주어, 술어, 목적어일 때 전치사구는 부사어 자리인 주어와 술어 사이에 쓴다고 했습니다. 이 在라는 전치사도 어떤 시간이나 혹은 장소에서라는 전치사 구로 쓰이는 단어인데요. 그런데 전치사 구 뒤쪽에 술어 뒤에 在자가 붙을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두 가지 형태로 쓸 수 있어요. 그런데 술어 뒤에 전치사 구를 쓰면 우리가 마음대로 쓰지 못해요. 정해져 있어요. 고정 형식으로. 그래서 술어 뒤에 전치사까지를 한 덩어리에 술어로 외워야 하죠. 이런 단어들이 상당히 많아요. 어, 이따가 살펴볼 거고요. 근데 우리가 술어 뒤에 在자가 붙은 한 단어를 관용적으로 외우지 않았다면 여기에 해당하는 단어가 아니면 모두 이 부사어 자리에 써야 합니다. 把, 전치사 把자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 将으로 바꾸어 쓸 수 있습니다. 이 将은 부사일 때는 곧 이렇게 할 것이다 라는 시간의 개념이 강한 부사로 쓰일 수 있지만 전치사로 쓰이면, 다시 말하면 뒤쪽에 어떤 단어, 명사가 붙어 있으면 요것은 전치사 把의 뜻이죠.
빈출 단어 확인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전치사구 보어. 일단 위에 제목을 한번 보시면요. 동사 술어 뒤쪽에 在자는 한 덩어리의 동사입니다. 전치사구 보어를 말하겠죠? 在자가 동사 술어 뒤에 붙어도 전치사 구 자체가 붙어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시간에 혹은 장소에서라는 전치사구를 동사 술어 뒤에 붙여야 하죠. 그 다음에 만약에 在자 뒤에 장소가 나오면 방향을 나타내는 방위사가 나오는데요. 뭐 위, 아래, 가운데, 안 이렇게 방향을 나타내는 명사를 방위사라고 하는데 장소 위에서 아래에서 가운데 안에 이렇게 같이 쓸 수 있겠죠. 음, 예, 어, 그러면 문제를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교실이라는 장소 뒤에 방위사가 붙었고요. 书包 책가방, 忘在 전치사구 보어가 있네요. 그 다음에 전치사 把. 이런 경우에 일단 동사 忘在,忘在까지를 한 단어의 동사로 보기 때문에 완료를 나타내는 了자는 그 뒤에 붙입니다. 어, 忘在는 잊어버렸다, 어, 두고 왔다 라는 표현이죠. 이 전치사구 보어가 있으면 제일 먼저 해야 할 것은 在자 뒤에 어떤 장소에 두고 왔다, 장소 방위사를 붙였습니다. 忘在了教室里, 교실 안에 두고 왔다. 그 다음에 무엇을, 무엇을 두고 왔는지 그 사물을 써야 되는데 목적어를 뒤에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목적어 앞에 把자를 써서 동사 앞에 써줍니다. 고정 형식이죠. 把자 뒤에 书包 책가방을 두고 왔다. 누가요? 그가요. 예. 그래서 이렇게 전치사구 보어가 나온 경우에 忘在처럼 고정 형식은 외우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在자 뒤에 장소를 붙여 놓으시고 무엇을에 해당하는 목적어는 그 앞에 把자에 고, 把자로 고정 형식으로 쓰게 됩니다. 他把书包忘在了教室里. 了자는 忘在 뒤에 쓰면 완료의 의미를 나타냅니다. 이 문장은요, 나중에 이제 把자 구문의 기본 문형 중에서 세 번째에 해당이 되거든요. 그때 자세히 정리하시면 됩니다. 이십육 강 어, 동사 뒤에서, 술어 뒤에서 보충하는 성분인 보어 문제를 살펴보았습니다.